순서는 어떻게 할까요? 어, 제가 이렇게 지정해 드릴까요? 유선희 집사님이 제 옆에 계시니까, 아, 유선희 집사님, 어, 이현주 집사님, 그 다음에 안녕하세요. 어, 선한샘 최고 모범속 C국 속을 섬기고 있는 속장 손미령 권사입니다.
그날.
저희는 C국의 장갈렙 선교사님과 장수희 선교사님을 섬기는 속입니다.
안녕하세요. 유선희입니다. 아, 여러분 하루하루 건강하시고 또 하루하루 건강하게 잘 버티셔서 저희가 아주 건강한 얼굴로 예배를 같이 드릴 수 있는 시간이 하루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시국속의 이현주입니다. 올해 하나님이 주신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 조만간 뵙기를 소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정혜욱 집사입니다. 여러분 정말 오랫동안 못 봐서 참 아쉽고 보고 싶은 마음도 되게 있고요. 함께 모여서 예배할 날을 기다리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모두 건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국속을 섬기는 김영건 집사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가정에 충만하시길 바라면서 모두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This is Susanna. Nice to meet you. Happy Lunar New Year and 건강하세요.
네, 장혜일 권사님 지금 같이 계시고, 예, 임윤옥 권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시국 속을 섬기고 있는 인도자 임윤호 권사입니다. 지금 모두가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지나고 있지만은 이 또한 지나가리라는 하나님 말씀 붙들고 늘 승리하는 삶 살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네, 우리 다 같이 이렇게 손 흔들면서 인사할까요? 모두 모두 건강하세요.
안녕하세요.